구로 공익활동지원센터에 바란다. 따뜻한 돌봄, 즐거운 배움, 온전한 사랑으로 마을에서 성장하는 느린 학습자가 될 수 있도록 구로 공익활동지원센터가 함께 해주세요. 활동가의 디딤돌은 역시 공익활동지원센터.
제 주변의 생활형 공익의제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청년들의 먹고 사는 문제 같습니다. 그걸 위해서 특히 일자리 문제도 심각한 것 같고요. 일자리를 가지기 위해서 각자 치열하게 경쟁하고 힘들게 싸우고 있는데 그런 청년들이 조금이라도 걱정을 덜 수 있도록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청년들의 목소리를 내고 권익을 대변하는 청년 활동가들이 좀 더 활발하고 활기차게 활동할 수 있도록 그런 적극적인 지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활동가의 디딤돌은 역시 공익활동지원센터.
저는 마을의 주민이 그런 마을의 진짜 주인으로 살 수 있는 것을 지원하는 공익활동가입니다. 뽑으면 되나요? 떨리네요. <laughs> 뽑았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공익의제는 지역의 모든 세대가 함께할 수 있는 어떤 돌봄 주제가 공익의제 중에 한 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돌봄도 있지만 어르신 돌봄, 또 1인 가구의 그런 돌봄, 청년의 돌봄들이 지역에서 다양한 생각들하고 가치들이 어우러져서 그런 창의적인 주제가 나왔으면, 그리고 그런 활동들이 많이 다양해졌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마을에서 공익지원 활동이나 그런 단체들이나 주민들이 그런 다양한 주제로 세대의 돌봄을 고민해보는 그런 거점 활동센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활동가의 디딤돌은 역시 공익활동지원센터. 화이팅!
네. 나는 마을에서 자치를 실천하는 공익활동가입니다.
파란 색깔 뽑겠습니다. 열어볼까요? 네. 네. 구로구 공익활동지원센터에 바란다. 네, 질문인데요. 네. 구로에는 마을과 자치 그리고 그 안에 시민과 주민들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 구로구 공익활동지원센터에서 그 공익적인 활동들을 앞장서서 승승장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네, 활동가의 디딤돌은 역시 공익활동지원센터 화이팅!